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샌드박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최근 시장의 조정에 맞춰서 한번 쉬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타나는 여러 가지를 살펴보게 된다면 지금 뭐 그렇게까지 나쁘거나 하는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약간의 시간만 조금 더 투자하시게 된다면은 다시금 추세 잡히게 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 맞춰서 샌드박스도 또 한번 치고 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것 같은데 핵심이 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 여러분들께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죠. 약간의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개미 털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호재성의 흐름이 잘 잡혀 있다면은 걱정하지 말고 반등 노려보시자. 근데 이왕 잡는다면은 개별적인 호재도 좋은 종목 잡아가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11월 13일 수요일 오후 6시 14분에 비트코인 SV 78,000원에 89,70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애초에 비트코인에서 하드포크 되어서 나온 코인인데 비트코인 상황 괜찮다면은 이 종목도 떨어진 만큼 빠르게 반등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당시 비트코인에서 들려온 소식이 뭐다? 일단 대장의 역할을 하고 있는 블랙록의 ETF 여전히 엄청난 매집세를 보여주며 지금 현재 하나로 60조 정도 되는 금액을 보유하고 있다. 이러한 이야기들 들려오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리고 트럼프 관련 이슈는 이제 시작입니다. 지금 트럼프 당선에 이어서 이 의회의 상원은 물론이거니와 하원까지 공화당이 이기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트럼프 정책이 진행이 된다면 걸리는 거 없이 쭉 이어가게 되지 않겠습니까? 고속도로가 뚫렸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나쁘게 볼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떨어진 상황, 아 이건 기회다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고, 여기에서 여러분들 안내 드렸는데 어떻게 되었다? 그날 저녁 어느 정도 반응 오기 시작하더니 빠르게 올라가서 목표했던 89,700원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 지금 매도를 하더라도 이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15%를 못 먹으면 이상한 것이다. 이렇게까지 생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아 이렇게 중심만 잘 잡더라도 기회는 꾸준하게 창출을 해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 그러면 만족하고 끝을 봐야 될까요? 아니요. 연말까지 기회는 정말 많이 이어지게 될 겁니다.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뉴스 때문에라도 우린 더더욱 코인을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준비 끝내놓고 다음 종목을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기 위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기 위해 지금 하나씩 하나씩 세팅을 해나가고 있거든요. 한번 나도 같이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최적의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함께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스럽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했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 역시 노력을 한 것이기 때문에 그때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개별적으로 나오는 뉴스를 보면 이 알파 시즌4 최근에 시작했다라는 내용 들려오게 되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를 통해서 또 한번 생태계의 부흥을 위해서 개발사에서 움직이고 있구나 라는 걸 하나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아무래도 가격에 이미 반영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는 그냥 잘 되고 있는 정도구나 이렇게만 파악을 하는 게 맞겠죠. 그럼 이제 가격을 올리기 위해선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를 진지하게 고려를 해봐야 되는데, 그때 딱 떠오르는 내용은 무엇이다? 아무래도 주식시장 쪽에서 좋은 분위기가 보여지게 된다면 그때마다 샌드박스가 꿈틀거리는 모습을 보여주곤 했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쪽 실물 쪽으로 보는 게 어떠한가 싶어요. 했을 때 딱 떠오르는 내용들, 최근에 메타에서 안경 만든다라는 내용 들려오게 되었잖아요. 근데 여기에 더해가지고 아마존도 일단 시제품을 판매하는 건 아니고 여기에 이제 배송원들 있잖아요. 이들이 우선적으로 쉽게 쓸 수 있게 요거를 깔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러면 야 이거 일상생활로 파고드는 게 굉장히 빨라지게 돼? 그럼 자연스럽게 이에 따른 기대감으로 인해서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이 또 한번 꿈틀할 수도 있지 않을까? 요거 노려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실제로 이런 것들이 차근차근 보여지게 되다 보니까는 무주공산 기업 메타버스 요 관련으로 해서 전 세계에 있는 많은 기업들이 어떻게든 선점을 위해 움직이고 있는 모습, 이런 거 나타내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이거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업무적인 영역으로 지금 메타버스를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이런 하드웨어들이 하나씩 출시가 되고 있다 보니까 이걸 위한 움직임 많이 보여주고 있구나. 그럼 샌드박스는 여기에 직접적인 아무래도 수혜나 이런 건 좀 힘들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마성 이슈라도 엮여 들어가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다? 관련 주식 올라가면 아예 반응 오겠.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심플하게 이런 관련 내용들이 긍정적이다. 주식 쪽에서 수급 들어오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 막 자이언트 스텝 이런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 둘 때문에 차근차근 방향 잡히는 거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런 상황에서 기존에 하고 있던 것들에서 좋은 데이터를 꾸준하게 쌓아가게 된다면 저점이 높아지는 부분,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시장이 괜찮아지기 시작을 하게 된다면, 자, 과거에 샌드박스는 비슷한 케이스가 있을 때마다 여기 1200원까지는 그래도 올라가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곤 했었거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또 한 번 여기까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갈 수 있겠구나 생각을 하며 방향 바뀌었을 때 훅 하고 올라가는 거 노려보시면 좋겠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에 다 가지는 못하더라도 방향 잡히면 안 꺾이고 꾸준하게 이 가격대까지 간 전적은 있거든요. 이러한 상황이 여기서 또 한 번 반복이 될 수 있다는 걸 이것만 여러분들이 감안을 하시면서 접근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직접 팔려고 했더니 이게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해는 합니다. 아무래도 뭐 어색한 부분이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사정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공부 다 해놓은 상황에서 마지막에 삐끗해 버리게 되면 그게 제일 안타까운 순간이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니, 이걸 알아놨다면 써먹어 봐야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쉽게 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샌드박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지금 설명드린 이런 부분들 총 정리한 것. 그러니 여러분들은 다른 것보다도 제가 타점 어떤 식으로 잡아가야 되는지, 이끌고 가는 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요거 많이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내용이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했다라고 볼 수 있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저도 하는 것이기에 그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 드리겠습니다. 제가 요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거 있죠. 시장의 중심 흐름이 괜찮다면 매도를 하거나 할 필요 없다. 얘가 좋으면 결국에 회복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개미 털기에 당하지 마라. 정말 강조 많이 드렸는데 어제가 딱 그 개미 털기의 흐름이었죠. 그런데 전 중심 내용이 괜찮다 보니까 기회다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나갔던 종목이 뭐냐? 24년 11월 13일 수요일 오후 6시 14분에 비트코인 SV 78,000에 89,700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이 종목이었냐? 시장의 흐름도 괜찮은 것도 있겠지만 비트코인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는 수혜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비트코인 어제 어땠죠? 시장 조정이 나왔을 때도 위에서 잘 버텼고, 그리고 ETF 관련되어 있는 유동성 관련 이야기를 보더라도 자, 보이십니까? 대장인 블랙록 ETF 한화 기준으로 60조 정도 되는 비트코인 그대로 보유하고 있다. 요거 발표가 나왔습니다. 고점에서 매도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관련 종목들 떨어지기만 했다? 얘가 괜찮으면 결국에 회복을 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이 모든 것들이 트럼프 관련 테마 때문에 만들어지고 있는 건데, 트럼프 요즘 어떤 내용 나오고 있다? 당선에 끝나는 게 아니라 의회를 보더라도 공화당이 상원은 물론이거니와 하원까지 모두 먹었다. 비트코인 정책에 고속도로가 뚫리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다면은 자연스럽게 이거는 이거 기회는 내년까지도 계속 될 수밖에 없겠구나, 요렇게 판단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차트를 보자마자 여기에서 어느 정도 횡보 나오고 매집 들어오는 거 보자마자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이후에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반응 오면서 쭉 올라가 목표했던 89,700원 돌파하고 최대 97,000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는 거 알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걸어만 놨더라도 15% 먹은 거고 지금 매도해도 15% 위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수익 실현은 정말 쉬웠던 종목이구나, 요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걸로 끝을 봐야 될까요? 아니죠. 올해 연말까지 기회가 계속 있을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리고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에도 이어갈 수가 있어요. 그러니 욕심을 조금 더 내보셔야죠. 그래서 저도 여기서 멈추지 않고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 지금 세팅을 끝내놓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010-2533-4019번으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에 취향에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제가 준비를 잘했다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물이기 때문에 이때만큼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